반갑습니다. 양 바리스타입니다. 오늘은 생두의 등급, 생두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생선으로 치면 조금 더 신선하고 싱싱한 생선을 저희도 먹는 것을 목표로 하죠. 모든 음식물이 다 마찬가지죠. 한우도 마찬가지고 고기도 마찬가지고 야채, 과일, 채소, 신선한 것, 그런 것이 맛있고 건강에도 좋고 찾게 됩니다. 커피도 마찬가지죠, 사실. 예. 수확한 지 오래된, 4, 5년 된 원두로 만든 생두를 이용해서 만든 커피보다는 New crop, 그죠? 1년 이내에 생산된 수분 함량이 좀 많은 풋풋한 신선한 생두로 만든 커피가 훨씬 더 맛이 있습니다. 풍미가 훨씬 더 좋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내용들을 좀 간단하게 좀 알아두시면 일반 커피숍 가셔서 커피를 마실 때는 사실 선택의 여지가 조금 제한적이지만, 집에서 handdrip, 사무실에서 내 취향에 맞는 커피를 선택을 할 수 있는 조건에서 hand drip을 할 때는 이제 그런 조건들이 되죠. 가까워지죠. 그럴 때는 조금 더 신선하고 내 입맛에 맞는 그런 커피들을 선택을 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라별로 굉장히 다양합니다, 실제로. 예, 그래서 아주 대표적인 것, 특징적인 것들 몇 가지, 커피를 즐기는 사람 입장에서 요 정도는 요 정도는 좀 알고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은 내용들만 좀 간추려 봤습니다. 일단은 Cup of Excellence라는 등급 이 눈에 띕니다. 예.
그리고 specialty라는 단어도 좀 눈에 띄죠. 우리 주위에서 이제 굉장히 대중적인 단어가 됐죠. specialty급 커피 뭐 이런 표현을 하죠. 예. 그 위에 사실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Cup of Excellence 같은 등급은 사실 뭐 specialty급보다 조금 더 상위 등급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Specialty 커피 중에서도 높은 등급 Cup of Excellence는 매년 커피 원산지에서 열리는 품질 평가 대회로 회원국 브라질, 불룬디, 뭐 콜롬비아, 뭐 코스타리카 다 들어가 있겠죠. 예, 르완다까지 엄격한 심사를 거쳐갖고 85점 이상의 커피 요 점수들이 부여가 됩니다. 그거는 이제 차차 요 강의가 진행이 되면서 이 점수에 대해서 이 점수가 무엇을 뜻하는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85점 이상의 커피에 대해서 Cup of Excellence라는 등급을 부여를 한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pecialty급입니다. Cupping 점수가 80점 이상인 원두를 specialty급이라고 하죠. 그 밑에는 commercial 등급이 있겠죠. 프리미엄 등급도 있습니다. 예, 밑에 나와 있죠. 예, high commercial 등급도 있고. 예. 근데 commercial이나 프리미엄 등급 그 위죠. 예, specialty. 그래서 시중에서 뭐 많이 보실 겁니다. specialty급 원두를 사용한 커피 뭐 이렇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cupping 점수가 80점 이상 되는 상대적으로 조금 우수한 품질의 평가를 받은 원두를 뜻합니다. 예. Specialty 커피를 취급하는 회사 대부분은 커피 농가들이 보다 풍족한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다는 데 의미가 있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낯설지만 micro lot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 Specialty급의 종류인데요. 요거는 같은 농장에서도 좀 특별하게 관리되는 그 농가에서 자체적으로 조금 더 아주 좀 디테일하게 신경 써가지고 생산하는 최상급 품질의 커피 등급입니다.
요것도 나중에 <laughs> 커피들을 실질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요런 순서가 있다, 요런 등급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리미엄급, high commercial 등급이 있습니다. 지역적 특성을 갖춘 프리미엄 등급의 커피, 뉴욕 거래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편이지만 specialty 등급보다는 한 단계 낮은 커피를 말한다. 그렇다고 맛이 뚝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말씀드릴게요. commercial 등급까지 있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커피 등급. 이 등급은 실제로 조금 편차들이 있습니다. 매년 생산하는 환경이 달라지잖아요. 예, 왜냐하면 기후에 일단 나무, 생물이다 보니까 기후에 민감하죠. 강우량, 그 다음에 일조량, 그런 것들이 매년 다 다릅니다. 뭐 일정하지가 않죠. 태풍이 오는 해가 있고 가뭄이 오는 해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우기가 또 긴 특정한 해가 있고, 그럴 때마다 아무리 관리를 잘한다 해도 그 다음 병충해도 또 치명적이죠. 커피 나무기 때문에. 예. 아무리 관리를 잘하고 각 나라별로 국가에서, 안 그러면 협회, 커피 관련 협회에서 관리를 잘한다 해도, 예, 한계는 있습니다. 자연재해에 대한 한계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품질평가 대회에서 cupper들이 cupping을 하죠. 그래서 점수를 매깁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specialty급으로 등급을 받았지만 올해는 낮아질 수도 있고 또 위로 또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 그렇지만 또 예외도 있습니다. 예. <laughs> 하나씩 알아보시죠. 자, specialty 커피. 예. 미국 specialty 커피 협회에서 이런 기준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점수를 이렇게 단계를 나눴습니다. 뭐 위에가 제일 높겠죠. 그죠? 95점에서 100점. 굉장히, 그죠? 예. 그래서 커트라인은 specialty급 커트라인은 여기입니다. 예, very good, 프리미엄급. 예, 그래서 80점 이상 되는 이 위에 원두 등급을 specialty급이라 하죠. 예, 그리고 85점 되는 excellence라고 있죠. 예, 이쪽 위를 Cup of Excellence라는 등급으로 나눕니다. 예.
예외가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메이카 블루마운틴, 파나마 게이샤, 하와이 코나 등 이미 고급 커피로 인정받은 경우에는 사실 이런 평가들에서 예외입니다. <laughs> 워낙 뭐 이런 거 세계 3대 커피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세계적으로 가치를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그냥 아주 극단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는 한, 사실은 아주 뭐 이런 기준에서 일반적인 기준에서는 벗어납니다. 예. 그러니까 밑에 있는 것보다는 커머셜급, 그죠? 예, 요런 등급의 제품보다는 스페셜티급, 그죠? 예, 요런 제품들이 조금 더 신선하고 맛이 있겠죠. 풍미가 훨씬 더 좋겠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상대적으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격이 상대적으로 비싸지겠죠. 비례해서 비싸지겠죠. 예. 자, 그 다음에 또 등급을 나누는 기준이 스크린 사이즈라는 게 있습니다. 예, 원두의 크기입니다. 예, 원두가 얼만큼의 사이즈를 갖고 있느냐. 크기는 이렇게 밀리미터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등급은 이렇게 나눠지고요. 그래서 보통 국내에, 그 다음에 각 나라에서 요 다음에 설명이 되는 내용이지만 스크린 사이즈로 등급을 나누는, 커피 등급을 나누는 나라, 농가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보통 18 스크린 사이즈를 기준으로 거의 합니다. 대부분. 예, 그래서 이 밑에 것들은 수출하기보다는 이제 자국민이 자국에서 해결하는, 그런 등급이고요. 보통 17, 18, 19, 20 이 위의 사이즈를 수출을 대부분 하죠. 예. 그래서 콜롬비아에서는 제일 좋은 등급 18 사이즈 이상을 수프리모라고 얘기를 하고, 아프리카에서는 그죠, 19 사이즈 이상을 AA 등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요것도 마찬가지죠. 스크린 사이즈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작은 거보다는, 그러니까 뭐 에디오피아 계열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사실 작습니다. 그런데 케냐, 수프리모 이쪽 사이즈, 콜롬비아 같은 경우는 좀 크죠, 사이즈가. 왜냐하면 큰 거 이상만 수출을 하기 때문에, 작은 거는 수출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roasting을 하다 보면 극단적인 예로 에티오피아 계열은 콩 크기가 작습니다. 그렇지만 질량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반대로 콜롬비아 수프리모 같은 경우는 원두가 큽니다.
그런데 공간이 좀 비어있는 가벼운 듯한. 그래서 그거를 handdrip 한다고 이제 그 그라인딩을 해보면, 분쇄를 해보면 같은 20g을 쓰는데 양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네, 그래서 같은 20g을 에티오피아 20g 원두를 분쇄했을 때 양, 그 다음에 콜롬비아 수프리모를 20g을 분쇄했을 때 우리 눈에 보여지는, 육안상 보여지는 양은 차이가 조금 납니다. 에티오피아가 좀 적은 것 같고 수프리모가 상대적으로 좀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해보시면, 그리고 제가 기회가 된다면 handdrip 실습할 때 그런 것들도 한번 비교해 가지고 한번 나중에 시간을 한번 마련을 해 보겠습니다. 원두 품질 등급을 나누는 단계, 구성이 이렇게 네 가지 정도 됩니다. 뭐냐면 코스타리카, 엘살바도르, 과테말라, 온두라스, 멕시코 같은 경우는 고도, 그 커피가 재배되는 해발, 고도를 기준으로 해서 등급을 나눕니다. 두 번째, 콜롬비아, 케냐, 탄자니아 같은 경우에는 생두의 크기, 아까 조금 전에 얘기한 스크린 사이즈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콜롬비아 수프리모라는 건 스크린 사이즈 등급을 얘기를 합니다. 그게 17 이상 됐을 때 수프리모라는 얘기를 하죠. 케냐 AA 같은 경우는 스크린 사이즈가 18 이상을 AA 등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결점두수, 에티오피아하고 인도네시아, 페루 여기서 생산되는 원두들은 등급을 어떻게 나누냐 하면 해발, 생두의 크기가 아니고 300g당 결점두수가 몇 개가 나오느냐를 기준으로 해서 등급 1, 등급 2, 등급 3, 등급 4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보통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 이제 한 예를 들자면 그레이드 8까지 있습니다. G1에서 G8 8단계의 등급이 있는데 수출하는 건 G1서부터 G4 등급까지만 수출을 합니다. 결점 두수가 그죠? 예, 적은 것들, 그러니까 품질이 좀 좋은 것들만 수출을 하고 G5에서 G8은 자국에서 해결을 합니다. 자국에서 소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인터넷으로 예를 들어서 원두를 살 때 에티오피아 리무 내지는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에티오피아 시다모, 뭐 농가들이 많죠. 에티오피아 계열의 원두들을 보면 다 G1, G2, G3, G4까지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G5, 6, 7, 8은 수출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실제로는 그레이드가 8등급까지 나눠져 있다. 그 다음에 브라질, 쿠바, 하와이, 그 다음에 자메이카, 베트남 이제 로부스타지만, 하여튼 이런 나라 같은 경우는 생두의 크기와 결점 도수 두 가지를 다 합쳐가지고 등급을 나눕니다. 조금 합리적이죠. 예, 제가 봤을 때. 예. 그래서 자메이카 블루마운틴 같은 경우는 스크린 사이즈가 17, 18, 그 다음에 결점 도수가 3% 미만일 때 등급을 가질 수 있는 1등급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와이 코나 엑스트라 팬시 같은 경우는 스크린 사이즈가 19, 크죠. 결점 도수가 1파운드당 10개 이하가 나와야지 제일 좋은 등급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예, 이렇게 네 가지로 등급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뭐 제가 늘 제 유튜브에서 <laughs> 블로그나 여기서 자주 언급했던 내용인데, 요거는 조금 좀 한계가 있어요. 특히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결점 도수로 인도네시아 만델링, 그 다음에 아체가요 대표적으로 예를 들 수 있죠. 이거 roasting을 해보면 이 원두의 크기가 좀 다양합니다. 왜냐하면 결점 도수로 결정이 나기 때문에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그러니까 원두가 불량 또는 기형 형태가 아니면 결점 도수로 처리하지 않죠. 그러니까 크기가 문제가 아닌 거죠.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roasting을 할 때 열에 반응하는 원두 각각의 반응하는 속도가 다 틀린다는 문제가 좀 있습니다. 원두가 크고 좀 속이 비었다든가, 원두가 작지만 속이 단단하게 질량이 높은 것들이 섞여 있을 수가 있죠. 만델링하고 아체가요 같은 경우 예를 들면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열원은 똑같은데 뭐 200도면 200도, 180도면 180도, 210도면 210도, 열원은 온도는 똑같은데 크기가 다르다 보니까 열에 반응하는 속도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roasting 할 때 크랙이라고 그러거든요. 저희는 이제 탁탁탁 터지는 건데 그 시간도 다르고 열에 반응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roasting 했을 때 균일도를 맞추기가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실제로 아주 스트레스 많이 받죠. 반대로 생두의 크기가 균일할 때, 생두의 크기로 등급을 나눌 땐 어떤 장점이냐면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열에 반응하는 속도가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roasting을 했을 때 균일성이 좀 균일성을 roasting의 결과가 균일하죠. 예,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거꾸로. 예, 그랬을 때 전체적인 풍미의 안정성이라든가 맛이 조금 균일한 장점을 갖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가별로, 예, 아주 그냥 엄청 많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원두를 생산하는 국가가 굉장히 많죠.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신 것처럼 생두의 결점두수로 결정이 됩니다. 등급이. 콜롬비아는 스크린 사이즈로 결정이 됩니다. 그죠? 예. 그리고 멕시코는 해발 고도로 등급이 나눠집니다. SHG, HG. 그죠? 예. 과테말라도 마찬가지로, 예, 고도로 경작되는 그 고도에 따라서 등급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일 많이 보는 거는 과테말라 안티구아 SHB, 예, 제일 많이 보실 겁니다. 자메이카는, 예, 스크린 사이즈, 그 다음에 제한이 있네요. 이것도 그죠? 해발 고도가 1100m 이상 재배되는 것 중에서 스크린 사이즈가 18 이상 되는 게, 예, 최고 등급이죠. 코스타리카 같은 경우도 해발 고도, 그죠? 그래서 코스타리카 따라주 SHB, 예, 가장 대중적이죠. 예. 아마 시중에서 커피 원두를 구입을 하실 땐 요런 표기들이 어떻게 이렇게 이루어지는지, 예, 요런 걸로 이제는 원두를 딱 보시고 알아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laughs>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에는 결점두 기준으로 하죠. 그레이드 1 같은 경우는 300g당 3개 이하, 그죠? 예, 예가체프, 시다모, 하라, 짐마, 리모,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케냐 같은 경우에는 스크린 사이즈로 구분이 됩니다. 18 사이즈 이상 되는 걸 AA 등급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그 밑에는 A 등급. 예. 요걸 제일 많이 볼 겁니다. 케냐 AA, 뭐 요렇게 얘기를 많이 보실 겁니다. 그래서 뭐 케냐 니에리 AA, 그 다음에 뭐 케냐 아이히더 AA 플러스, 예. 그런 표현들의 원두들을 자주 보시게 될 겁니다. 탄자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국 왕실에서 즐겨 먹던 커피로 유명하답니다. 생산량은 이제 이 다음 시간에 각 나라별로 원두 생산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시간을 가질 텐데요. 탄자니아 같은 경우는 조금 인상적인 게 생산량은 굉장히 적습니다. 탄자니아에서 커피를 생산하는 양은 상당히 적은 반면 품질이 <laughs> 뭐 이 정도면은 그죠? 예, 품질이 굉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것도 조만간에 제가 roasting해서 커피 리뷰를 좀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는 따로 유튜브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탄자니아도 이제 AA 스크린 사이즈로 결정이 되죠. 18등급 이상 됐을 때 최고 등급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하와이 같은 경우에는 하와이안 코나 세계 3대 커피로 손꼽히죠. 예, 스크린 사이즈하고 결점 두수, 예, 스크린 사이즈가 19 이상, 그 다음에 결점 두수는 10개 이내 됐을 때 제일 좋은 등급, 그죠? 예, 그 밑에 거는 fancy 등급, 예, 이렇게 나누십니다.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도 자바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 다음 루악 커피도 많이 들어보셨죠? 예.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만델링, 뭐 아체가요, 뭐 이런 농가에서 생산하는 것들이 시중에 가장 대중적이죠. 결점 두수로 결정을 합니다. 등급이. 예, 그래서 G1을 제일 많이 보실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도 스크린 사이즈로 구분을 하고요. 중국도 지금 신흥 커피 생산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아라비카 종을 지금 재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아마 커피 풍미에 대해서 세계적으로 뭐 인정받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아마 뭐 한 10년, 20년 내에는 어느 정도 위치를 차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생산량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예. 여기도 이제 스크린 사이즈하고 결점 두수로 결정을 한답니다. 그 다음에 예멘, 그죠? 예멘은 뭐 커피의 원산지죠. <laughs> 커피의 출발점이죠. 그죠? 예. 3대 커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모카. 이거는 이제 예멘의 모카 항구 이름이죠. 모카 항구. 근데 이제 거기서 커피를 수출을 하다 보니까 이제 모카 커피, 모카 커피 이렇게 돼서 지금은 이제 대중적으로 됐죠. 예. 예멘은 이제 재배 지역에 따라 이렇게 등급이 워낙 커피에 대해서 여기는 뭐 기준점이 하와이하고 예멘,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블루마운틴 같은 경우는 뭐 워낙 공신력이 있는 기후, 토지, 뭐 이런 것들을 품종 이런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재배 기술이라든가 가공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워낙 오래됐고 세계적으로 공신력을 얻은 커피들이기 때문에 사실 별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커피 등급에 관련돼 가지고 간략하게, 그래서 아마 시중에서 이제 인터넷에서 커피 등급, 커피를 이렇게 보실 때, 아, 이게 어떤 거구나 라는 걸 오늘 요 시간을 간단하게 알아본 요 내용으로 어느 정도는 유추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커피의 이제 뭐 가공 방식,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왜냐하면 가공 방식에 따라 전체적인 커피 풍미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커피를 이제 앞으로 계속 이렇게 즐기실 때 그 가공 방식에 따라 느낄 수 있는 질감들이 굉장히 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또 좀 재미가 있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한번 알아봐 두셔야 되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좀 해봤으니까요. 그것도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